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두 번째 2025년 6월 부비게이터 수강생 낙찰 사례를 준비를 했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물건을 낙찰 받았고요. 사실 지금 수도권에 있는 물건 낙찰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떤 포인트를 통해서 낙찰을 받았고 왜 시세보다 이게 싸게 받을 수 있었는지 이 포인트들을 여러분들 짚어가면서 배운다고 생각하고 아, 이렇게 적용을 하면 돈을 또 벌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서울 아파트 지금 낙찰받아서 돈 못 벌어, 이것도 아니고요. 수도권 아파트 돈 낙찰받는다고 돈 못 벌어, 이게 아니고요. 거기서 포인트를 잡아서 비집고 들어가면 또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걸 오늘 이 영상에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요게 경기도 오산시에 있는 물건입니다. 보시면은 층수가 2층이에요. 뭐 여기 화면에 나오진 않지만 이편한 세상이라는 브랜드를 달고 있고요. 34평짜리 아파트입니다. 34평, 84제곱은 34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지금 몇 개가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오산. 오산이 어딥니까? 경기도 안에서는 외곽이에요. 외곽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입지적으로는 중심부, 분당이나 판교, 그 다음에 용인, 화성 이런 데에 비해서는 중심부에서 벗어났다. 벗어났다는 건 뭐죠? 수요가 그만큼 적다. 그러면 입찰하려고 하는 사람 자체가 애초에 조금 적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로 잡으시면 되고, 두 번째는 포인트가 몇 층입니까? 2층이라고요. 2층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2층이면은 아파트에서 2층을 더 선호할까요? 아니죠. 저층이니까 선호도가 좀 떨어지겠죠. 그럼 똑같이 수요가 좀 떨어져요. 그 포인트를 잡고 여기에 경쟁자가 일반적인 수도권 물건보다 적다라고 판단하고 이 경매 물건을 입찰한 겁니다. 그렇게 포인트를 잡아야 지금 수도권에서는 이게 낙찰가율 대비 수익이 조금 생긴다라는 겁니다. 계속 수도권을 하고 고집하시는 분들은 이런 포인트를 잡아야 돼. 그냥 정말 깨끗하고 정상적이고 거래 많고 입지 좋고 이런 거에서 지금 단기로 수익을 얻는다? 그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근데 대신 이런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조합을 해서 수요가 좀 떨어지는 포인트들만 잘 잡으면은 이런 것들에서도 충분히 수익화가 가능하더라라는 거. 그래서 지금 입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새 겁니다. 준신축급 이상이에요. 준신축급 이상이란 건 한 7년 이내 정도 보시면 돼요. 사실 7년 이내로 본다고 했을 때는 조금 이따 설명 또 다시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뭐예요? 장점은 수리할 게 많이 없다는 거. 그럼 수리 비용을 따로 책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런 인테리어의 노고가 필요하지 않더라 라는 거. 그러면 딱 낙찰받고 명도, 그러니까 안에 살고 있는 사람 내보내기만 하면 이거는 당장에 바로 팔기에는 되게 수월한 물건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특별한 돈을 더 안 들이고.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3억 2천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등하고는 한 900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요. 많이 차이 난 거 아니에요? 너무 비싸게 받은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고요. 3억대 금액에서는 2등하고 뭐 900, 1000 정도 차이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1억대다 하면 좀 차이가 많이 난 거고요. 금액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차이가 더 나기도 합니다. 뭐 진짜 10억짜리 가면 1, 2억까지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요 정도 3억대에서 900만 원 정도 차이로 받은 거는 나쁘지 않게 잘 받았다 라는 포인트와, 특히 탱크옥션 사이트에는 빨간 글씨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요.
보통 빨간 글씨는 제가 패스하고 넘어가라고 합니다. 왜? 초보자들이 하기 위험한 물건의 가능성이 높으니까. 다만 오늘 지금 여기 나온 포인트들을 두 가지 잡으면 이거는 또 괜찮아요. 무슨 말이냐면 NPL 물건이라고 돼 있잖아요. NPL이라고 돼 있는 거는 영어로 Non-Performing Loan이라고 해요. Non, 작동하지 않는다. Performing, 작동한다는 뜻이죠. 실행된다. 근데 론이 뭐냐면 대출. 제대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대출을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대출을 부비게이트가 은행에서 돈을 빌렸어요. 은행한테. 근데 부비게이트가 연체를 한 겁니다. 또 이자를 안 갚는 거죠. 그게 3개월 이상 된 채권을 부실 채권이라고 하거든요. 돈을 3개월 이상 갚지 않는 채권. 그게 NPL 물건입니다. 이거는 장점이 뭐냐면 경매보다도 더 싸게 협상이 가능한 물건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오히려 위험한 물건이 아니고 좀 더 투자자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정보를 탱크옥션 측에서는 빨간색 글씨로 이렇게 NPL 물건을 표시해 둔 겁니다. 그래서 NPL 물건을 하셔도 문제가 없다. 두 번째, 공시가 2, 3억이라고 돼 있는데 공시가가 뭐냐면요. 이 아파트의 객관적인 금액을 정부에서 정해놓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시세보다는 저렴하게 책정이 돼 있어요. 보통 시세의 60에서 70%, 1억이면은 공시가는 6천에서 7천 뭐 이런 식으로 책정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왜 책정해냐면 2주택자 이상인 분들 있죠. 다주택. 그런 분들은 3주택부터는 취득세가 8% 이상입니다. 엄청나죠. 원래 1%, 2%만 내면 되는데 8%를 내야 되니까 몇 배를 더 내야 되니까 그러면 투자하기가 어렵잖아요. 경매를 아무리 싸게 산다 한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방에 올해부터는 지방에 있는 공시가 2억 이하 아파트는 주택이 몇 개든 간에 1.1% 취득세율로 고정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똑같이 취득세 완화 측면에서 도움되는 정보라는 겁니다. NPL 물건이라고 빨간색 글씨 돼 있는 거, 공시가 몇 억 돼 있는 거 투자해도 무방하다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권리분석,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낙찰받았을 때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 봤을 때 소유권 보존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연식이 2018년이에요. 그러면 한 7년 정도 됐거든요. 보존이라고 돼 있는 거는 이 사람이 뭐 분양을 받았든 아니면 중간에 샀든 어쨌든 간에 이 사람 명의로 처음 이 아파트 이 호실의 그 명의로 진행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소유권 잔금 치자마자 7월 2일에 바로 은행에서 돈을 빌린 거죠. 우리 은행에서. 이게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되기 때문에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권 설정을 바로 찾았기 때문에 다른 권리들을 모두 소멸하면서 안전하고 깨끗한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찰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더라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이편한 세상이라는 브랜드 달고 있고요. 세대수가 많아요. 2000세대가 넘습니다. 23개 동이고 층수는 15층, 25층, 최고 최저층이 달라져 있고 아까 얘기 드린 대로 2018년식 한 7년 인테리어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주차 대수가 조금 아쉽긴 한데 세대당 1.12대 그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우리가 보고 있는 평수가 34평이니까 제일 큰 평수 A타입과 B타입이 있는데 여기서 체크해야 될 거는 A타입과 B타입의 차이점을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A타입이 좋다. 왜 좋은지, 어떤 구조 때문에 뭐 주부들이 더 선호한다든지, 거실이랑 주방문이랑 맞통풍이 돼서 환기가 잘 돼서 더 선호한다든지, 아니면 구조가 꺾여가지고 타워형인데도 불구하고 창이 두 개야. 그래서 view가 두 개로 나와서 여기를 더 선호한다든지, 각각의 선호도 차이를 알아두셔야 되고요. 같은 층수 기준으로 했을 때 A타입은 3억, B타입은 2억 9천이래요. 그러면 B타입이 왜 더 싼지 그 이유를 파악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걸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와 같이 2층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아파트 딱 깔끔하죠? 현관문 상태도 뭐 크게 이상 없고요. 뭐 파손됐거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입구도 요즘 아파트처럼 쫙 잘 돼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 보통 일반적인 구조죠. 현관에서 이렇게 쫙 들어와가지고 작은 방, 작은 방, 그리고 거실이 보이는 구조고, 여기가 안방이죠. 안방 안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욕실, 화장실 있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안으로 들어가면은 발코니 있는 거 있고요. 일반적인 그냥 아파트 구조라고 하고 있는데요. 판상형 구조. 넘어가서 중요한 건 실거래가죠. 실거래가 봤더니 시세를 우리는 3억 5,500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이게 동마다 가격 편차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11층에 3억 7,500, 3억 6,300 17층. 그러니까 층수가 얘가 더 낮은데도 불구하고 더 비싸게 거래됐죠. 이거는 어떻게 된다? 세대수가 2,000세대가 넘고 동이 23개가 넘기 때문에 각 동마다 가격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실태조사할 때 동마다 가격 편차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지금 우리 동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선호동이긴 합니다. 지금 노출을 다 시켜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동은 선호동이고 같은 비싼 층수를 하더라도 어떤 거는 3억 4천에 팔리고 어떤 건 3억 7,500, 3,500만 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11층이랑 8층이랑 층수 그렇게 차이 날까요? view가 그렇게 차이 날까요? 아니죠. 근데 동마다 가격 선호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차이가 난다는 거. 그러면은 몇 동인지 모르니까 요거를 잘 파악하는 거는 아파트 실거래가라는 곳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어느 동이 이렇게 거래가 됐는지 가격 편차를 또 손품으로도 대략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 아파트 실거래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어요. 한번 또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어쨌든 기본적으로 최근 5개월을 봤더니 어떻게 돼 있다? 한 달에 두세 건씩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단기 매도할 때 크게 어려움 없이 가격만 잘 맞는다면, 동 선호도가 괜찮다면 매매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 그래서 우리 건에 3억 5,500 정도를 시세로 보고요. 주변에 뭐가 있는지 얘기해드리면 이 정도 세대수가 있으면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단지 내에 여러 개 있습니다. 뭐 많게는 6개, 7개 있는 데도 있고요. 뭐 적게는 두세 개 정도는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초등학교는 단지 안에 있습니다. 중고등학교는 조금 걸어가야 되긴 하지만 어차피 중요한 건 초등학교죠. 어차피 초등학교 자녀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보낼지. 그래서 초품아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그 인기가 많은 이유가 단지 내에서 아이들을 안전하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기본 고정 수요는 가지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버스 정류장도 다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공원 같은 것들도 인프라도 잘 돼 있습니다. 사실 여기 인프라가 엄청 좋다고만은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들 아파트만 있어요. 근데 이거 원래 제가 나홀로 있는 아파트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나홀로가 아니잖아요. 세대수가 많잖아요. 이 자체 수요로도 충분히 거래량을 이뤄낼 수 있는 세대수기 때문에 이거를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 이게 세대수가 400세대예요. 그럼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나홀로 떨어져 있는데 400세대면은 자기 자체적으로 예를 상권 없죠. 학교나 이런 거 없겠죠. 인프라 없겠죠. 그런 것들은 수요가 엄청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두세 건 이상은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런 포인트를 잡고 여기를 갈 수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이 정도 입지는 저는 추천 안 드립니다. 다만 단기 투자로는 여기가 충분히 exit하고 나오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를 추천드렸던 거고요. 총 투자금액 얘기하면 감정가는 3억 4,400에 시작을 했고 낙찰가는 3억 2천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시세는 3억 5,500, 대출을 약 90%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실제 투자 금액은 한 3천만 원 후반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을 3,500 정도로 보고 있고요. 세전 수익률로 했을 때는 한 100% 가까운 수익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세금 떼고 하면은 요거보다 줄어들긴 하겠죠. 그래도 요 정도 금액 넣어서 한 달에 두세 건 이상 거래되는 아파트를 요 정도 낙찰가로 수도권에서 받기가 쉽진 않은데 요러한 투자 포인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물건이다 라는 거. 그래서 이게 매도가 되게 되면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투자 포인트는 지금 이렇게 잡아야 돼요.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낙찰받고 싶다. 내가 임장하기 용이하다. 그리고 죽어도 나는 수도권에 먼저 한 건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런 포인트들을 좀 잡고 가셔야 된다. 또는 여기서 팁 하나만 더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관리비 미납이 되게 오래된 거예요. 1년, 2년씩 된 거예요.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거 실제 입찰할 분들 되게 적겠죠. 왜냐면 아내가 어떻게 생겼을지 모르니까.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수도권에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러면은 마진을 그래도 조금 키워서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약간 꺼려하는 요소들이 한두 가지 정도는 묻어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걸 포인트로 잡고 여러분들 경매 물건을 수도권에서 보시면은 마진을 늘려나갈 수 있는 물건들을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얘기 드렸던 내용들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고요. 지금 대출이 무주택자 기준으로 90% 이상 나오기 때문에 소액으로 경매하기 되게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었죠. 앞으로 자산 가격들은 오를 것은 언제 오를지 100% 확정나지는 않지만 지금 서울 같은 경우 그리고 지방의 중심부 같은 경우는 아파트 호가들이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여기 흐름을 못하면 또 뒤처지게 되고 또 나만 포모가 와요. 나만 돈 못 벌었네 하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열심히 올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가 벌써 하반기가 지금 오고 있어요. 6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올해 목표했던 것들을 꼭 올해 하반기에는 이루시기 바라면서 부비게이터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비게이터 영상 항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